윤보영 시인처럼 감성시 쓰기. 좋은 시를 쓰기 위한 제안. 처음 시를 쓰면서 흔히 범하는 오류는 작가의 경험이나 지식, 추억 등에 의존해 시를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 경험과 추억을 장황하게 늘어놓는 건 유리잔에 담긴 맥주 거품과도 같습니다. 또 시를 쓰면서 자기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실패할 수 있어요. 가정주부는 집, 선생님은 학교, 간호사는 병원을 벗어난 시를 쓰면서 어려움을 겪는데 어느 수준에 이르면 자기 주변으로 돌아가 전문적인 시를 쓰는 게 가능해집니다. 시를 쓰다 보면 어느 순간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 현상이 짧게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길게는 일 년에서 이 년 혹은 수년 동안 이어질 수도 있어요. 어느 시인은 신춘문예 당선 후 좋은 시를 써야 한다는 중압감과 들뜬 기분으로 오랫동안 시를 쓰지 못했다고 합니다. 저는 신춘문예 당선 통보를 받고 한동안 그 기분을 억누르기 위해 동시 백 편을 썼던 적이 있습니다. 유화운 시인의 시쓰기 강의 중에 열심히 쓰다 보면 더는 쓸 수 없는 상황이 오고 그때부터 방황하게 되는데 더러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길게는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가는 경우도 있지요. 이 과정이 지나면 유리잔에 담긴 진짜 맥주처럼 주옥같이 맛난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글을 쓸 때 내가 알고 있는 것은 독자도 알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자세히 설명하는 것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가와 독자의 느낌이 같을 때, 시를 쓸 때 가끔 작가 자신만의 생각으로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런 시는 독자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시는 시인이 A라고 적더라도 독자는 B나 C로 해석할 수 있고 이것이 오히려 독자에게 시 맛을 느끼게 하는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목적시는 목적한 대로 생각할 수 있도록 글을 전개해야 합니다. 그 전개를 글의 힘이라고도 하지만 시 속에 작가만 아는 내용을 넣으면 독자는 이해하는 어려움을 겪게 되고 시 맛을 느끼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시를 쓸 때 주변 환경과 자기 마음, 당시 분위기, 자기 철학이나 시를 쓰고자 하는 목적, 시를 쓰는 방향 등을 반영하여 한 편의 시가 탄생하게 됩니다. 독자는 독자대로 시를 읽는 상황과 분위기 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다른 느낌으로 시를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의 의도와 독자의 느낌이 같을 때 좋은, 더 좋은 시가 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시를 쓰면서 그동안의 내공의 무게가 담긴 깊이 있는 시를 쓰고 싶어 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됩니다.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출 수 있는 제동장치 역할을 하는 것이 감성시입니다. 그러니 시를 읽고 독자와 시인이 같이 감동하려면 감추기보다는 드러내는 시. 그러면서 얕지도 않고 너무 깊지도 않은 아 하는 감동을 가슴에 담을 수 있는 감성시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보충 설명이 글맛을 잃게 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윤보영 시인처럼 감성시 쓰기. 이지출판.